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경제 소식을 전해드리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금리 인하를 원하면서 벌어지고 있는 충격적인 시나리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비난하며 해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 한 명을 해임한다고 해서 금리를 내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왜일까요? 연준의 금리 정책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다수결로 결정되며 의장 한 명이 모든 걸 결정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현재 연준 이사회 Board of Governors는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모두가 대통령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 폴 애시워스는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를 진짜로 내리길 원한다면 파월 의장뿐 아니라 나머지 여섯 명의 이사회 멤버도 전부 교체해야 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시장은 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달러 가치 하락, 장기금리 급등, 미국 자산에 대한 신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일부 전문가들은 연준 멤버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선을 넘었다고 판단하면 새 의장이 임명되더라도 금리 인하에 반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독일 도이체방크의 시도로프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연준 구성원들이 대통령의 압박에 반기를 들 수 있다고 말했죠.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로 연준의 독립성을 해칠 경우 이는 미국 경제에 있어 매우 위험한 전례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이러한 연준 관련 불확실성과 무역 갈등으로 인해 미국 주식, 채권, 달러 가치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제이피 모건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마이클 페롤리는 연준 독립성 훼손은 인플레이션 상승 리스크를 더 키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게다가 인플레이션 압박은 이미 관세 인상과 기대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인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을 장악하려는 움직임은 단기적인 정치적 이득을 위해 시장의 신뢰를 흔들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연준 의장을 마음대로 해임할 수 있는지 여부도 현재 명확하지 않습니다. 미 연방대법원은 현재 다른 연방기관에서의 해임 관련 사건을 심리 중이며 이 판결이 연준에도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금리보다도 연준의 독립성이 유지될 수 있느냐는 문제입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통령이 경제정책을 위해 연준까지 바꿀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지켜져야 한다고 보시나요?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마켓인사이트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